자, 오늘은 명절 연휴입니다. 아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이네요. 네. 자, 오늘 아주 오랜만에 무창포에 나와서 아, 빅마린호 또 타고 나갈 거예요. 주꾸미 낚시를 가겠습니다. 요즘 소문으로는 뭐 전국적으로 주꾸미 조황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낚시는 뭐 날마다 다르니까요. 어, 한번 얼마나 재미있게 잘할 수 있는지 또 얼마나 많이 나올지 주꾸미 낚시 오늘 해보겠습니다. 자, 무창포의 빅마린호를 타고 오늘 출발 대기 중입니다.
자, 신분증 다 갖고 오셨어요? 네. 인건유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맨 뒤에 사장님! 사장님! 혹시 화장실 가시는 분 계신가요? 한 분.
자, 무창포항을 출발해서 현재 시각이 여섯 시가 거의 다 됐는데, 어, 아직까지도 뭐 해가 완전히 뜨진 않네요. 해가 좀 짧아졌어요. 자, 이곳은 부사 방조제 부근인 것 같습니다. 어, 약간 한 이삼십 분 정도, 어, 이동을 해서 첫 포인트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.
자, 바닥이 지저분하면 지저분합니다. 아니면 뭐 바닥에 뭐가 있습니다.
어.
그러면은 걸림 있을 수도 있으니까 몇 바퀴씩 감고 가세요.
네, 사장님이 지금 바닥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고 계시고요. 자, 여기에도 역시 뭐 배들이 이렇게 많진 않은데, 자, 첫 포인트 도착했으니까 얼마나 좋은 조과 또 조황을 올릴 수 있을지 한번, 어, 보겠습니다.
히트 하게 되면 X 주시고요.
자, 무창포 빅마린호 타고 지금 나왔습니다. 첫 포인트 시작할게요. <laughs>
그래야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요.
어, 첫수 나왔습니다. 어, 도착하자마자 어, 한 일 분, 일 분 안 돼서, 어, 첫수 잡으신 분이 계세요.
자, 우연 앞에.
자, 축하드리고, 자, 이쪽도 히트!
대신해드려야 되네, 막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어우, 오늘 꽉 찼어요. 배가 지금 꽉 찬 상태라 이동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네. 잘 잡아내고 계시는데, 네. 자, 저도 이제 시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물색도 좋고요. 오늘 구물, 아웃물에다가 대사리대라고 하더라고요. 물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런데, 아, 물 색깔이 아주 맑고 좋습니다. 네. 어, 좋은 조과를 좀 기대해 볼게요. 어, 현재 기온이 아침 기온이 뭐 십이 도, 십삼 도 막 이렇게밖에 안 찍히거든요. 추워요. 굉장히 추워서 사장님께서 아주 따뜻한, 예, 어묵을, 어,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이제 어묵을 먹을 계절이 왔네요, 벌써. 예. 자, 따뜻하게 어묵 먹고 잡아보겠습니다. 한 사십 분 정도, 음, 진행을 했는데 저는 아직도 꽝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자, 어, 옆에 분들 다 잘 잡으시는 것 같은데. 자, 한번 어묵 먹고 힘내서 또 해보겠습니다. 오늘 고전하는데 굉장히. <laughs> 자, 그래도 희망을 잃지 않고, 어, 이제 시작이니까 열심히 해볼게요. 자, 고추장과 수박을 결합을 일단 했고요. 첫 포인트에서 저는 꽝이었습니다. 어, 이제 두 번째 포인트 도착을 했는데요. 네, 제 옆에 계신 분들은 다 잘 잡으시더라고요. 분발해서, 어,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아, 히트. 어, 자, 요렇게 잡고 밀면 돼요. 자, 다들 고추장하고 수박이 오늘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계속 꽝을 치고 있어서 <laughs> 네, 좀 비싼 요즈리 애기를 달아봤습니다. 이번에는 꼭 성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.
본사야. <laughs>
<laughs> 느낌도 없었는데 쌍거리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떼드려야 돼?
네, 떼주세요.
<laughs> 자, 한 마리 들어가시고
나도.
들어가시고. 아, 기분 좋겠다. 저도 방금 첫 수했습니다. <laughs> 네. 계속 잡아볼게요. 자, 계속해서 먼바다에서, 어, 계속 고기를 잡아왔는데 너울이 너무 세고 바람도 세고 그래서 지금 내만권으로 다시 왔습니다. 무창포에 왔고요. 무창포 타워가 저 멀리 보이네요. 그리고 빛의 팰리스 건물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쏠쏠하게 이 내만권에서도 잘 잡힌다고 얘기를 들었으니까 자, 여기서도 계속 시도를 해볼게요. 자, 첫갑 축하합니다. 잘 보이지 않네. 자, 오전 조황이 뭐 썩 좋지 않습니다. 아, 밥을 먹고 이제 바로 포인트에 도착해서 어, 다들 오후 자, 이제 <laughs> 작업들을 시작하려고 어, 한 번씩 담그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얼마나 잡을지 한번 볼게요. 오늘은 뭐 쭈꾸미도 많이 나오고 갑오징어도 많이 나오거든요. 네, 갑오징어가 큼지막한 것들이 나오니까 기분이 좋아요.
내가 이게 빡치다.
아, 쭈꾸미도 많고 갑오징어도 많고 마리수로는 뭐 많지 않은데, 음, 갑오징어가 이제 사이즈들이 커지고 쭈꾸미도 사이즈가 커져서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. 이렇게 보면 예, 굉장히 개체수가 이제 크기는 커졌고, 어, 올해 이상하게 쭈꾸미가 많이 안 나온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만 못 잡은 것 같아요. 어, 다른 분들 되게 많이 잡으셨는데, 예, 다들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<laughs> 마지막 포인트를 가신다고 해서 아마도, 어, 저 같은 초보자들에게 한 마리라도 더 안겨주려고 우리 선장님께서 배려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. 네. 자, 마지막 포인트 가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조황은 뭐 별로 없습니다. <laughs> 초보라서 저는 야, 살다 살다 잘 안 보이는데, 예, 멍까지 들어있네요. 지금 오징어한테 물렸습니다. 지금 갑오징어한테 물려서 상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별 생선한테 이렇게 물리는 경우가 다 있구나. 어, 처음 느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무창포 쭈꾸미 또 갑오징어 함께 잡아봤는데요. 어, 다른 분들은 굉장히 많이 잡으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네 식구 한번 먹을 만큼 잡은 것 같아요. 음, 다음번에 어, 수일 안에 또 무창포에 와서 어, 이 쭈꾸미 낚시 뭐 시즌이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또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진짜 좀 많이 잡았으면 좋겠어요. 어, 이 초보 탈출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꼭 탈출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, 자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좋은 조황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